영화 포스터라는 매체가 저한테 가장 매력적이었던 건 뭐냐면 공평한 매체거든요. 보는 사람들이 가난하건 부자건 디자인은 계급을 구분짓는 행위예요. 근데 영화 포스터는 그거와 다르게 공평하게 열려있다는 거. 영화 포스터 디자인하고 있는 박시영이라고 합니다. 제가 경상북도 구미에서 중고등학교를 나왔는데 그곳이 팔십 년대, 구십 년대에 공단단지가 막 생기기 시작하고 진짜 말 그대로 환락의 도시였거든요. 신흥도시가 막 생기기 시작할 때는 당연하게 범죄자들이 막 들끓잖아요. 그런 좀 험한 도시에서 크다 보니까 그곳을 벗어나고 싶은 욕망이 컸었어요. 뭘 하고 싶다기보단 무작정 서울로 가야겠다. 그래서 고등학교 일 학년 때 가출해가지고 서울에 와서 인덕원이라는 데서 가스 배달을 했었는데 그 사당동에 시네마테크 서울이라고 예술영화 막 아방가르드 영화 이런 것들을 모여가지고 막 보면서 토론하고 이런 시네마테크가 있었어요. 이제 저한테는 완전 신세계잖아요. 대부분 내가 가지지 못한 것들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멋있잖아요. 저는 이게 없거든요. <laughs> 근데 굉장히 나긋한 말투로, 그것도 서울 말씨로 뭐가 있어 보이는 얘기들을 하면서 상대방 얘기를 들어주는 막 그런 모습들? 그래서 거기에서 계속 비비면서 친하게 지내고 술 마시면서 거기서 하는 이제 영화 상영회 같은 것들, 그런 거 포스터 하기 시작하면서 맨 처음에 이 일을 시작했던 것 같아요. 부탁받고 일하는 거는 내가 하기 싫으면은 에이 몰라 이러고 되잖아요. 그러니까. 근데 돈을 받고 일하는 건 좀 틀리더라고, 무게가. 돈을 받는다는 게 단순하게 돈보다는 내가 어쨌든 쓸모가 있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러니까 쓰임이 있다? 쓸모가 있다 라는 것 때문에 저한테는 그게 좀 컸던 것 같아요. 그 돈의 의미가. 제가 무쓸모일 줄 알았거든요. 그냥 무의미할 줄 알았어요. 그냥 뭐 재밌게 놀다가 그냥 적당하게 뭐 늙고 죽지 뭐 이렇게 생각했는데 처음으로 누군가가 내 능력을 사준 거잖아요, 그거를. 그럼 그때 좀 약간 뭉클하더라고요. 어, 내가 어쩌면은 어, 쓸모가 있을 수도 있겠구나. 그런 생각을 좀 했던 것 같아요. 이천오 년부터 지금까지 한 십육 년 정도 영화 포스터 디자인 작업을 했는데요. 한 해 평균 뭐 많게는 사십 편, 적게는 뭐 열다섯 편, 열 편 정도 해가지고 평균 뭐 삼십 편 정도 잡으면은 거의 한 사백 편, 오백 편 가까이 했죠. 음, 단호함? 우리가 만나서 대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솔직히 뭔가를 만들어낸다고 하면은 저희 같은 경우는 감독, 배우, 매니지먼트, 제작사, 이제 그런 사람들한테서 어떻게든 이거를 끌고, 끌고 나가야 돼요. 생산자거든요. 같은 생산자예요. 근데 우리는 이거를 소비하는 사람들한테 목적이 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실질적인 클라이언트는 대중들이란 말이잖아요. 근데 이 대중들한테 선보이기까지 아닌 거는 아니라고 빠르게 얘기하고 빠르게 저지하는 거. 그 단호함은 뭐냐면은 그냥 단호해버리면 안 되고 책임을 져야, 져야 되는 거예요. 만약 그게 실패하면 책임은 전적으로 나한테 있는 거예요. 그거를 가자고 주장을 했으면은 거기에 대한 실패도 봐야 되고 여러 가지 상황들을 봐야 되는 거거든요. 그냥 에이 말하는 거 너무 싫고 막 복잡하고 귀찮아서 하는 건 아니고 여러 가지 시뮬레이션을 해보죠.
영화 포스터 중요한 거는 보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저는 어쨌든 어쩔 수밖에 없는 K 꼰대고, 저는 과거에 일했던 사람이잖아요. 지금도 물론 일을 하고 있긴 하지만은 넷플릭스나 이제 유튜브 이후에 썸네일 같은 영화 포스터를 대체하고 있는 그런 것들은 실질적으로 사람보다는 카운트죠. 이게 얼마 동안 지속시킬 것인가, 사람들의 시선을. 그런 숫자에 좀 집중되어 있다면 이건 결국 사람이 중요한 거거든요. 그 사람들이 어떤 기대를 가, 갖게 한다는 게 얼마나 어려워요. 이런 빡빡한 세상에서 무언가를 기대한다는 거 자체가 엄청난 이벤트잖아요. 그런 이벤트를 만들어주는 거에 대한 좀 보람이 있거든요. 그래서 다시 한번 그런 것 같아요. 사람이 중요한 것 같아요, 저한테는. 일단은 제가 디자인 교육을 받은 적이 없잖아요. 나름대로 디자인이라는 거를 공부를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할지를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냥 저한테는 그러니까 디자인이 그냥 제이 외국어 같은 느낌이었거든요. 나는 그 단어나 이제 문장으로 이루어진 어쨌든 언어 체계를 쓰고 있는데 그림으로 바뀌어진 그 언어를 쓰는 거랑 되게 비슷한 프로세스를 거치는구나라는 생각을 어, 하게 됐, 됐던 것 같아요. 비슷한 주제를 가진 소설이랑 비슷한 주제를 가진 시랑 같이 읽으면은 아, 이렇게 문장으로 이만한 게 이렇게 함축이 되는구나. 그래서 만약에 사랑을 테마로 한 소설을 읽으면은 그런 비슷한 사랑을 주제로 한 시를 같이 묶어서 읽는 연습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은 그 두 시간짜리를 어떻게 한 장에 압축할지에 대한 좀 힌트도 얻고, 그 다음에 내가 다루는 뭐 색깔이나 이런 것들이 어떻게 하나의 단어가 돼서 그게 하나의 완결된 문장이 될 수 있는지에 대한 힌트도 좀 되는 것 같고요. 뭔가 결과는 내야 되고 아무것도 모르는 게 excuse는 아니잖아요. 사람들은 내가 뭘 아는지 어떤지 알게 뭐예요. 그 결과만 보는 건데. 그러면 내 나름대로의 어쨌든 간에 논리는 있어야 되거든요. 어쨌든 저는 전문가라고 일을 하면은 내가 갖고 있는 내적인 논리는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요즘, 그러니까 요즘 젊은 친구들이 갖고 있는 그 기존 전통문화에 대한 재해석, 한복을 다시 뭐 한다든지 이런 트렌드가 좀 있잖아요. 방탄소년단이 뭐 한복 입고 나오다든지. 저는 그런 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좀 좋게 봐요. 왜냐하면 기-, 갖고 있는 자산을 충분히 활용한다는 거는 좋은 거잖아요. 저희는 실제로 대중, 미, 미국에 있는 대중문화들을 선망하면서 최대한 거기에 비슷하게 따라가려고 노력했던 세대란 말이에요. 근데 지금은 그게 아니잖아요. 한국의 정통적인 게 가장 이국적인 걸 수 있거든요. 그 다음 세대한테는 이게 맞니 안 맞니, 복식에 뭐 고증이 됐니 안 됐니 이런 부담을 떨쳐버리고 정말로 편안하게 자유스럽게 그것을 이용하면서 이렇게 제삼의 결과물을 낸다는 거에 대해서는 정말 존경해요. 그리고 그게 중요한 거는 봤을 때 짜치지가 않아요. 멋있어요. 그럼 된 거죠. 일단은 한국 영화뿐만 아니라 한국 문화계뿐만 아니라 정말 한국에서 무언가를 크리에이티브하게 만들어내는 사람들이 갖고 있는 개인적인 역량이나 능력은 제가 보기에는 거의 어마어마해요. 진짜 너무 지나치게 어마어마해요. 그 사람들은 정말 대접 못 받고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하는 만큼 대접받아야 되는데 능력은 여기 있는데 여기 있거든요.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외국 사람들은 딱 정말 돈만, 돈 많은 만큼만 일을 해요. 시간도 마찬가지고 일도 마찬가지고 정말로 딱 자기가 예산이 적은 거에서 예산 적은 만큼만 일을 하고 많은 거에서 많은 만큼만 일을 하고. 근데 한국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정말로 자기가 갖고 있는 모든 걸 다 쏟아부어서 일을 해요. <laughs> 그러니까 이 짧은 시간 내에 이렇게 성장을 했겠죠.
저는 제가 막연하게 품었던 계획을 이미 이뤘어요. 처음에 서울 왔을 때 막연하게 난 잘 나갈 거야 이런 거 있잖아요. 왜. 이미 이뤘어요 그냥. 그 다음은, 다음은 저한테 일종의 예기치도 생각지도 못했던 시간이거든요. 계획했던 꿈들은 이미 끝났기 때문에 계획하지도 않았고 생각하지도 않았던 시간이 꽤 길게 주어졌단 말이에요. 내가 그동안 해왔던 노하우들이나 내가 그동안 해왔던 방식들이나 내가 그동안 나만 알고 있었기 때문에 나한테 돈을 벌어다 준 일종의 기술 같은 것들은 그걸로 이미 해먹, 해먹을 수 있는 건 다 해먹었어요. 그러면은 제가, 제가 갖고 있는 이것들을 어떻게 나눠줄 수 있을까? 한, 한 시간씩 유튜브를 만들어가지고 만들어볼까? 뭐 그런 생각도 있고, 근데 그것들을 혼자만 갖고 있는 게 부담스러워요. 그걸 빨리 나눠주고 싶어요. 가장 제 앞에 단기적인 계획은 그거고요. 장기적인 계획은 이제는 좀 좋은 사람이 되고 싶어요. 지금까지는 목표나 어떤 것들을 위해서 제가 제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서 제 스스로 기만하는 것들이 많을 거 아니에요. 알아서 그냥 excuse 해주고 넘어가는 것들이 너무 많았을 텐데 이제 이 나이 때도 계속 내 스스로를 보호하겠다고 하면은 진짜 완전히 K꼰대 되는 거예요, 진짜. 그러니까 사람이 칭찬을 받게 되면은 건방져져요. 사람들이 한참 제 디자인을 찾기 시작하고 제가 막 그냥 말 그대로 막 이름만 들었던 배우들이랑 같이 일을 하고 이러면서 별것도 아닌데 막 제가 가서 막 후배들한테 술 사면서 내가 이런 사람이야 막 그러면서 가오 잡고, 그게 점점 점점 이제 심해지고 막 후배들도 와 대단해요 뭐 어쩌고 옆에서 막 그 칭찬 들으면서 정말 제가 대단한 줄 알았어요. 근데 아니잖아요. 제 안속에는 되게 비루한 사람이 있잖아요. 그 비루한 사람이 계속 대단하기 위해서 나보다 더 비루한 사람을 찾더라고요. 근데 결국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을 무시하게 돼요. 무시하, 무시하게 되니까 내가 너무 싫은 거예요, 스스로가. 그런 실패 같은 것들은 꼭 해요. 저뿐만 아니라 이제 막 신인 배우였다가 갑자기 뜬 배우들, 포토그래퍼들 모든 사람이 한 번씩 겪게 돼요. 대부분 현명한 사람들은 그 기간이 짧게 끝나는 거고, 나같이 미련한 사람들은 그게 오래 가는 거고. 저는 지금 좀 조심스러워요. 이제는 좀 좋은 사람이 돼야 될 것 같고, 그게 장기적 목표예요. 그러니까 내, 내가 지금 사랑하는 사람한테 사랑받는 거야 계속?